안녕하세요, 쇼비입니다. 드디어 책이 출간됐습니다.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먼저 북토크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. 부천의 소사 카페에서 유월 십구일 금요일에 일곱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한 시간가량 진행을 할 건데요. 어, 지금 코로나 때문에 소수 정예로 진행을 할 건데요. 대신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함께 할 거예요. 그날 큐 앤 에이 시간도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에 꼭 참여하셔가지고 저랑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삼 년 동안 작품을 제작하면서 이 작품만 끝내면 이제 손을 놓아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책을 만드는 과정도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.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어요. 이 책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직접 인쇄소와 제본소를 다녀왔습니다.
본문을 그렇게 찍으면 안 돼요.
예. 왜요?
아, 어떡해. 여긴 파주의 한 인쇄소예요. 인쇄소는 저도 처음이라 신기했습니다. 일정이 빠듯해서 제가 도착했을 땐 인쇄가 거의 막바지였어요. 짠! 표지는 정말 만족스럽게 잘 나왔습니다. 굿즈인 엽서는 원화 그대로의 색을 살려서 화려한 색감으로 출력됐어요. 책 내지 출력본입니다. 어? 뭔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, 조금 색감이 다른데? 전 내지 색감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엽서처럼 채도를 올리고 싶었어요. 이런 차이가 생겼습니다.
혹시 테스트 하신 것 중에 좀 밝게 색깔 뺀 거 있나요? 볼 수 있을까요?
엽서는 되게 쨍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런 느낌이 확 안 들어오니까.
본문을 그렇게 찍으면 안 돼요.
예. 왜요?
내지가 오백 페이지라서 색감이 쨍하면 눈이 피로할 수 있어요.
아, 근데 제 작품은 화려한 색감이 가장 큰 특징인데.
그리고 아쉬운 마음에 다시 인쇄소를 방문해서 다른 종이에 테스트했습니다.
어두운 그림 살리려면 이렇게 미색 종이 하는 게 맞고, 밝은 그림을 살리려면 백색 종이 출력해야 됩니다. 근데 백색 종이는 책이 되게 가벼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다른 종이에는 또 색 구현이 잘 나지 않고.
역시 세상 일이란 게 모든 조건이 완벽할 순 없나 봐요.
안녕.
그림이 이쁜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책은 편하게 오랫동안 읽힐 수 있어야 되니까 책의 물성을 생각해서 일 차 때 출력한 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
제본소 도착! 어, 어, 저기?
자, 그럼 이 이쁜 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? 제본소에서는 총 여섯 과정을 거쳐서 책이 완성돼요. 첫째, 재단. 종이를 먼저 사이즈에 맞게 잘라줍니다. 두 번째, 접지. 자른 종이를 기계에 넣어서 반으로 접습니다. 세 번째, 페이지 정리. 반으로 접은 종이들을 페이지 순서에 따라 정리를 해서 한 묶음으로 만듭니다. 네 번째, 실 묶음. 순서대로 정리된 페이지들을 실로 묶어줍니다. 다섯 번째, 본드칠. 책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책 등 쪽에 본드칠을 한 다음 하루 동안 눌러줍니다. 여섯 번째, 표지 씌우기. 먼저 기계에 내지를 넣어줍니다. 다음엔 종이를 한번 정리를 하고요. 천을 맞대서 본드칠을 한 다음에 책 등에 판지를 붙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지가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한 권의 책이 총 여섯 과정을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책이 나왔습니다. 책은 양장본으로 만들어졌고요. 첫 장을 펼치면 이렇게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이 나옵니다. 제 소개와 다정이가 여행을 출발하는 장면이 나오고요. 이 목차를 자세히 보시면 다정이가 여행하는 순서마다 국가별 도장이 그려져 있어요. 이거 그리면서 다시 여행 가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다정이의 여행이 시작됩니다. 책 분량은 한 오백 페이지가량, 오백 페이지 조금 넘어요.
다정이의 여행이 이렇게 마무리되면서 마지막 장면에는 비행기가 착륙하는 그림으로 끝납니다. 어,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는 북펀딩에 참여해주신 독자님들 이름이 이렇게 기재되어 있는데요. 제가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하고자 독자님들 이름을 한 분 한 분 불러보겠습니다.
박효종님, 박형종님, 강근환님, 강미애님, 김, 강양원님, 강정희님, 강하늘님, 고은아님, 고은영님, 고희정님, 공혜빈님, 권연희님, 권혁진님, 김강숙님, 김건아님, 김경모님, 김규리님, 김나경님, 김동현님, 김명숙님, 김소리님, 김선영님, 김시연님, 김아영님, 김연수님, 김영신님, 김영은님, 김은수님, 김은희님, 김재희님, 김정민님, 김종원님, 김준탁님, 김지향님, 김지훈님, 김진님, 김진영님, 김채연님, 김학묵님, 김형은님, 김혜리님, 노혜진님, 노영민님, 문경민님, 문미리님, 문완영님, 한번 쉴게요. 민정기님, 박경태님, 박성경님, 박수경님, 박장수님, 박주영님, 박지, 박지영님, 박찬주님, 박천웅님, 박혜린님, 박효선님, 배수영님, 백건우님, 시웃 이윤님, 서미수님, 서미아님, 서한별님, 석진님, 손나리님, 손현아님, 송문서님, 신경진님, 신미수님, 신소영님, 신신혜님, 신아영님, 신은서님, 신주영님, 신풍경님, 신형아님, 안수경님, 양보경님, 오연주님, 오흥롱님, 우승희님, 우윤혜님, 원영희님, 유수정님, 유철헌님, 윤정아님, 이경희님, 이기태님, 이명진님, 이보람님, 이보민님, 이보배님, 이수진님, 이아름님, 이윤정님, 이은미님, 이은주님, 이정옥님, 이정혜님, 이주영님, 이지영님, 이지윤님, 이지혜님, 이창희님, 이형근님, 이현진님, 이혜영님, 이호재님, 임경수님, 임은경님, 임은영님, 장미연님, 장수환님, 정고은님, 전소라님, 전지원님, 정대준님, 정미경님, 정미현님, 정연주님, 정용욱님, <laughs> 정원길님, 조민미님, 조서윤님, 조영경님, 조은님, 조은희님, 조준형님, 주민지님, 지윤님, 천유리님, 최사랑님, 최세은님, 최연희님, 최은서님, 최정희님, 최지원님, 최하리님, 최혜경님, 최현우님, 최혜정님, 하재빈님, 하지현님, 한정민님, 허다경님, 허수영님, 현지희님, 홍지승님, 황은비님.
이름을 기재하지 않으신 분들까지 이번 펀딩에 참여해주시고 제가 일 년 동안 웹툰을 연재하면서 항상 응원의 댓글을 자-, 달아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파차마마의 마법 많이 애독해주세요.
이렇게 책을 딱 꽂아두면 짠! 눈에 확 튀죠? 쓰담쓰담. <laughs>